옛적부터 항상 계시고 지극히 높으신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영원한 권세와 영광과 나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신 이 땅의 교회요, 사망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약속하여 주신 교회로 오늘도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즐거운 찬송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진리와 사랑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레바논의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찬양하기에 우리의 감사와 찬송의 예배가 너무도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지난 3일도 우리가 낱낱이 깨닫지는 못하지만 주님께서 친히 목자같이 우리를 먹이시며 그 팔로 모으시고 안으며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상함도 해함도 없도록 지켜주신 주님의 간섭하심과 함께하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날마다 감사와 찬송과 하나님을 사랑함과 간절한 기도의 예배드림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찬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3일도 우리의 죄악을 돌이켜 떠나지 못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하시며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우리의 기도를 속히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하심을 구하오니 크신 은총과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돌이켜 온전한 회개에 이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행함으로 온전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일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영적으로 더욱더 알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기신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말과 전도함이 어리석어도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계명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의 열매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크신 긍휼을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이 민족과 이 나라에 속히 주의 얼굴빛으로 비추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적 재앙과 황폐함을 회복시켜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 땅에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주의 교회마다 하나님의 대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며 평안하고 강건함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우리의 보배임을 믿사오니 지금 이 시대에 이 민족 이 나라에 평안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힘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와 학업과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의 모든 분깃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준 구역이요 하나님의 기업은 진실로 아름답다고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새힘교회를 위하여 세우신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성령의 능력을 갑절로 주시고 모든 질병을 다스려 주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참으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새 힘으로 선포되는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시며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연약한 자가 강하게 되며 병든 자가 고쳐지며 상한 자를 싸매어 주시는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지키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